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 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라디오입니다.
아, 써니는 블랙아웃 경험한 지 한 일 년 됐겠네요.
어, 그쵸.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네요.
음, 경험해보긴 했죠.
아, 그럼요. 경험해봤죠.
블랙아웃에 대해서 오늘 용인세브란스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산 선생님께 배워보겠습니다. 블랙아웃이라는 게 우리 흔히 말하는 필름이 끊어졌다, 끊겼다, 요거랑 같은 말입니까?
음.
그렇죠. 필름이 끊어졌다는 게 이제 기억이 안 난다라는 부분이니까요. 이제 그게 뭐 이제 용어로는 블랙아웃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생기는 겁니까?
술 때문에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급성으로 알코올 독성이 있을 때 해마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뇌. 거기에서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넘겨줘서 이제 기억이 나게 해야 되는데 이 해마가 기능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지 않고 좀 그 부분이 비어버리는 거다.
입력은 됐는데 처리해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야 되는 그 단계가 딱 막혀버리니까 그 기억은 그냥 사라지겠네요.
그렇죠.
음.
어.
그래서 뭐 컴퓨터로 하면은 램에서는 있었는데 하드디스크로 못 넘겨서 이제 저장이 안 된다라고 좀.
오, 최악이야.
야, 공대 출신인가요? <laughs> 그런 표현을 하지? 음. 블랙아웃이라는 게 그러면 기간이 뭐 한 십 분일 수도 있고 막 세 시간, 네 시간일 수도 있고 이런 거죠.
아, 그렇죠. 네, 그 술에 어느 정도 이제 독성이 있었는지 거기 노출된 기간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좀 편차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경험한 최악의 블랙아웃 뭐 이런 거 <laughs> 얘기 가능합니까?
조금 뭐 이제 민감한 부분은 좀 빼고 <laughs> 얘기를 한다면 자고 일어났는데 뭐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뭐 이런 <laughs> 경우라던가.
아, 그런 정도. 어. 혹시 저 써니 그 시부모님 보고 계시면 잠시 이제 저 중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써니는 어떤 블랙아웃 경험이 있습니까?
어머니 보지 마세요. <laughs> 눈을 떴어요. 눈을 떴는데 제가 가방을 메고 그대로 누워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누워있는지 모르겠을 때.
그 장소가 어디였나요?
집이요.
집에 오셨네요.
<laughs> 제이와이피는요?
저는 사실 별로 경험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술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어느 정도 많이 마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냥 자. 그럼 이제 한참 자고 있으면 옆에 사람 깨워. 그럼 깨우면 그때부터 어, 어, 어.
모르는 사람이에요, 혹시?
아니, 아는 사람.
아는 사람 다행이다.
주로 아는 사람이 깨우죠. 자, 블랙아웃과 관련해서 되게 이제 쓸데없는 음, 답변 못할 것 같은 질문들 이런 거 좀 해보겠습니다.
음.
얼만큼 많이 먹으면 블랙아웃이 생기는 겁니까?
네, 답을 하기 참 어려운데요. 결국은 이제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딱 일정하게 얼마큼 이상이다라고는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laughs> 술이 센 사람은 이게 안 오고 술이 약한 사람은 똑같은 양을 먹어도 블랙아웃이 오고 이런 거죠.
아, 그런 건 있는 거죠. 실제로 본인의 주량에 비해서 좀 과하게 얼마나 먹었느냐, 뭐 그 마시는 뭐 속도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봐야 되고요.
음.
소주를 주량이 한 소주 한 이십 병 되는 분이 열아홉 병쯤 먹었어요. 그럼 블랙아웃 안 생기는 겁니까? 그분은?
그렇겠죠. 본인이 멀쩡한 상태에서 마실 수 있는 술의 양일 테니까 그 이하면은 일단은 뭐 블랙아웃이 생길 만큼 과하게 마신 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소주 세 병을 먹으면 블랙아웃이 오는 정도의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한 시간 만에 세 병 먹을 때랑 세 시간 동안 세 병 먹을 때는 어떻게 다릅니까?
그 속도가 사실 양보다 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시간에 세 병을 마신 게 세 시간에 세 병보다는 훨씬 좀 위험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아, 위험하다.
그럼 한, 한 시간에 세 병하고 세 시간에 다섯 병은 어때요?
조금 이제 산수가 어려워지는데.
어, 기출변형.
음,
<laughs> 그럼 저 이게 궁금해요. 블랙아웃이라는 게 기억이 싹 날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뜨문뜨문 기억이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둘 중에 어느 게 좀 더 위험할지.
네네. 그러니까 용어 구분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다 통으로 날아간 거를 이제 블랙아웃이라고 하고, 이제 드문드문 좀 날아간 거를 뭐 브라운아웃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네.
브라운아웃.
브라운.
조금 그래도 기억이 난다는 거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기억이 드문드문 난다는 것 자체가 그 부분적으로는 해마가 일을 좀 하고 기능을 했다는 거니까 완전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 보다는 드문드문 기억이 난다가 조금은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그 기간 동안에 본인이 어떤 행동을 했느냐에 따라서는 차라리 블랙아웃이 나을 수도 있죠.
아, 그치. <laughs> 그, 그건 그렇죠.
본인의 평소 품성을 믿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블랙아웃이 정말 너무 자주 발생을 해요. 이런 사람은 병원에 가야 됩니까? 아니면 뭐 그냥 알아서 자제해야 됩니까?
근데 블랙아웃이 자주 생긴다는 것 자체가 뇌가 그만큼 좀 취약하고 이제 술에 대해서 약하다라는 거니까요. 근데 그게 반복된다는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또 계속 마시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거는 병원에서 한번 검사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왜냐하면 블랙아웃 자체도 있지만 알코올에 의한 뭐 이제 뇌 어떤 그런 손상 중에 알코올성 치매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그 전 단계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번 좀 경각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네네. 음. 근데 이게 한 번 필름이 끊기면 좀 더 자주 필름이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니, 들었어요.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laughs> 이거 근거 있는 겁니까?
개인의 이제 뇌 취약성을 좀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자주 한번 끊겼다면 이제 또 자주 끊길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고.
음.
어, 원래 이제 그 한 소주 두 병 먹으면 멀쩡하던 사람이에요. 이십 대 때는. 근데 그냥 삼십 대 되니까 소주 두 병 먹으니까 막 되게 힘들어. 근데 사십 대쯤 됐는데 소주 두 병 먹었는데 막 필름이 끊어지네?
오,
오십 대가 되니까 한 병만 먹었는데 필름이 끊어지네?
어.
그런 거 있습니까? 나이에 따른 어떤 저항
나이에 따른 네, 변화는 당연히 있고요.
있어요?
네, 이거는 두 가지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뇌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도 있겠고, 또 신체적으로 알코올 분해능 자체가 좀 떨어지게 되니까 같은 알코올을 먹었을 때 이십 대 때 이걸 분해하고 소화하는 능력과 좀 나이가 들면서는 그게 떨어지면서 같은 알코올을 마셨을 때에도 그거에 대한 독성이 더 나타나는 거죠.
음.
그런데다가 이제 뇌 기능도 조금씩 더 저하가 되니까 어 이제 나이가 들면서 블랙아웃이 더 자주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 얘기는 해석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나이 들면은 술도 많이 못 먹으니까 젊을 때 많이 먹자.
그런 신박한 해석도 되네요. <laughs>
그러면 좀 더 당겨지겠죠? <laughs>
자, 이제 흔히 술꾼들이 그 안주 많이 먹으면 술 덜 취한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그거는 약간 좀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뭐 당분 같은 거 섭취하면.
아, 그럼요. 이제 깡술을 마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속도도 빨라지고 알코올 흡수가 빨라지다 보니까 알코올에 대한 영향이 더 자주 나타나고 빨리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 안주를 많이 먹을수록 블랙아웃도 덜 일어날 수 있다. 이것도 약간 맞는 말일까요?
그럴 것 같은데요. 블랙아웃은 덜 오고 체중은 더 늘고 이럴 것 같습니다.
아, 그래.
<laughs>
어, 혹시 안주도 종류에 따라서 좀, 아, <laughs> 아니, 고기를, 고기 같은 걸 먹으면 덜 온다던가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비싼 거 먹으면 블랙아웃 안 오고, 음? 미국산보다 한우 먹으면 <laughs> 덜 취하고 뭐 이런 거.
포만감이 좀 있고 그래서 좀 술을 덜 마시게 되는 종류의 안주면은 그래도 블랙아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연말연시에 술 많이 먹는 시즌인데, 네, 블랙아웃 없이, 음, 그래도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기억하면서 마시는 그런 문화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